오늘 제가 방송하기 전에 아, 이게 지금 오전에 속보로 나왔습니다. 김건희의 금거북이 전달 의혹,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 사퇴 부분입니다. 어, 이게 아마 지난 금요일 정도에 크게 화제가 됐습니다. 정호진의 브리핑이 월목하니까요. 그때 못 다뤘는데요. 어, 국가교육위원장인 이배용, 어, 김건희 아, 아마 그때 오빠 집, 아, 그다음에 오빠의 장모집 뭐 이쪽인 것 같습니다. 금거북이가 나왔어요. 근데 너무나 재밌는 게 있습니다. 금거북이가 나왔는데요. 보통 이런 금거북이 같은 경우는 증명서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더 재밌는 건요. 증명서만이 아니라 편지가 편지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아, 편지가 있어가지고요. 이게 바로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이 전달했다라는 게 정말 빼도 박도 못하게 나온 부분입니다. 음, 오늘 일단은 어, 사임하겠다고 밝히면서요. 조사 과정에서 성실히 소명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다시 말해서 핵심적인 건요. 내가 주지 않았다, 부정하지 않았다라는 부분입니다. 아마도 여기도 주말 상간에 변호사 만나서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계획을 세웠겠죠. 어, 결, 저는 결정적인 거는 편지가 아니었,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이미 언론에서 나왔지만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 어, 이 대 총장을 지냈고요. 박근혜 때 친일 국정교과서를 주도했던 뉴라이트 계열의 핵심적인 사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임명됐어요. 윤석열 대통령 취임하고 나서 일단은 국가교육위원장에 취임했어요. 그리고 구월 이십육일, 이달 구월 이십육일이 임기 끝을 바라보고 있는 시점이었습니다. 야, 참 임기 채울 수 있었는데 이게 드러난 거야. 참. 오늘 제가 여러분과 드리고 싶은 몇 가지 얘기 중에서 우선 금품 주고 흔적을 남기는 경우는 거의 드물어요. 왜 편지를 남겨두었을까? 김건희는. 응? 이거 나중에 뭐 집에 가보로 둘라 그러는 거 아니었을 텐데 뭐였지? 그 편지의 내용이 너무 마음에 들었나? 참 좀 미스터리예요. 이 의구심이 드는 게 이거고. 그다음에 도대체 김건희는 어디까지 헤쳐먹었을까? 저는 측근들은 빼겠습니다. 그러면 헤아릴 수 없을 것 같아요. 감당 불가입니다. 도대체 김건희는 어디까지 헤쳐먹었을까? 지금 윤건희 정권 들어서 관직에 앉은 사람들 중에 과연, 과연 어, 서희건설 이봉관 회장의 맏사위, 그다음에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 이 둘만 매관매직했을까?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저는 국민적으로 한 구십구 퍼센트라고 봅니다. 음, 더군다나 예전에 정호진의 브리핑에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아, 주간경향의 아, 기자분이 취재한 내용으로는 윤핵관의 부인들도 아, 김건희 생일 때 아, 생일 선물 명품을 줄줄이 달, 사가지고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자, 일단 제가 사실 오늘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 그동안 몰랐던 사람이에요. 많은 분들 잘 몰랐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거를 오늘 주목했던 이거는 다름이 아닙니다. 어, 여러분 이배용 국가, 그러니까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이 어, 맡고 있는 직이 또 있습니다. 이건 뭐 사적인 직인데 그게 뭔지 아십니까? 국가조찬기도회, 기, 국가조찬기도회 부회장이라는 점입니다. 국가조찬기도회 어디서 들어보지 않으셨습니까? 네, 맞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서희건설 이봉관 회장이 국가조찬기도회 회장이고요. 이 지금 금거북이 매관 매직했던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이 바로 부회장이라는 점입니다. 어, 정호진의 브리핑에서 잠깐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요. 어, 저는 오늘 이 국가조찬기도회에 좀 포커스를 좀 맞추고자 합니다. 음, 국가조찬기도회라는 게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요. 이게 가끔씩 나와요. 연말쯤 돼가지고 대통령이 참석하는 어, 행사로 나옵니다. 기독교에 있어서 뭐 기독교의 좀 핵심적인 대형교회 목사 등등등 막 이런 사람들이 같이 대한민국 나라의 미래와 어? 나라의 그 번영과 평화를 위해서 어, 기도를 한다 그러면서 조찬하면서 기도한다는 건데요. 음, 저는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 대한민국 기독교, 개신교 신자들이 많습니다. 아, 지금 극우로 치닫고 대한민국을 이렇게 흙탕물을 만들어 놓은 사람들 중에 극우 세력들 중에 기독교, 뭐 전광훈, 뭐 손현보 등등도 있지만요. 사실 대형교회 목사들뿐만 아니라 이게 과거에부터 굉장히 뿌리 깊은 역사가 있다라는 점, 그런 측면에서 특히 국가조찬 기도회에 관련돼서 깨어있는 저희 개신교 신자분들이 이걸 보신다면요. 국가조찬 기도회 이제 해체를 하자라고 주장을 할 때가 됐다. 저는 이 말씀 드립니다. 국가조찬 기도회가요, 천구백육십육 년에 생겼습니다. 이게 어느 때냐? 다 아시겠지만 박정희 때입니다. 이때는요, 대통령 조찬 기도회라는 이름이, 이름으로 출발했다라고 하는데, 설립자인 김준곤 목사, 이 사람이 육십육 년 박정희 대통령 조찬 기도회 때 뭐라고 얘기한 줄 아십니까? 하나님이 군사혁명을 성공시켰다라는 얘기를 하면서요. 박정희 정권의 군사 쿠데타를 미화하면서 박정희를 민족의 구원자라고 칭송을 했습니다. 소위 말해서 예수파를 해가지고 박정희 정권의 독재를 칭송하고 찬양하는 그 미화에 이런 국가조찬 기도회가 앞장섰고요. 전두환 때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전두환이 권력 잡자마자 나라를 위한 조찬 기도회 열어서 하나님이 뜻이라고 했습니다. 십이 십이 군세, 십이 십이 군사 쿠데타도 하나님이 뜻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어디서 최근에 들은 것 같지 않습니까? 윤석열의 불법 계엄도 하나님이라 뜻이라고 얘기했던 사람, 그게 바로 지금 국민의힘 당대표 된 장동혁 아니겠습니까?
어, 저는 장동혁 어, 지금 국민의힘 당대표 이때 했던 얘기들 다 따왔다고 봅니다. 저는 이 사람들 디엔에이가 같다라고 봅니다. 뭐 끝이 아니죠. 굉장히 유명했던 게 있죠. 바로 이 저 조찬 기도회 때 무릎 꿇고 기도했던 이명박. 막 그래가지고 뭐 이게 대통령이 특정 종교 편향이냐, 어? 신정국가 만들려고 하냐, 정교일치 하려고 하냐 이런 논란이 있었고요. 박근혜 때도요. 세계 유명 여성 정치인과 비교해서 박근혜 완전 탁월하다 이런 얘기까지 있었습니다. 아, 소위 말해서 이전까지는 뭐냐면 독재 정권, 해당 정권, 칭송, 찬양, 미화, 특히 쿠데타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찬양과 미화를 하면서 정권의 입맛에 맞게끔, 정권의 입맛에 맞게끔 알아서 기면서 부역했던 게 국가조찬 기도회입니다. 그런데 윤건희 정권 들어서요. 방금 말씀드렸지만 국가조찬기도회 회장인 이봉관 회장, 어, 맞사위 어, 지금 한덕수 국무총리 비서실장으로 매관매직했다라는 게 이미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그래프 목걸이 비롯해가지고 나토 순방 삼 종 세트 갖다 바쳐서 맞사위 국무총리 비서실장에 앉혔고요. 그다음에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 지금 국가조찬위원회 부회장인데 이천이십이 년 구월 윤석열 들어서고 나서 국가교육위원장에 앉았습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어, 국가조찬위원회 회장과 부회장 굉장히 긴밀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국가조찬 기도회 전체 기획하고 뭐 등등 하면서 특히 윤석열이 왔고요. 이 자리에서 이봉관은 김건희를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도회 때는요. 아니 둘이 뭔 얘기했겠어요. 야, 내가 그래프 목걸이라 이런 거 사가지고 김건희 줬어. 그랬더니 우리 사위 이번에 국무총리 비서실장 냈어. 이배용 부회장, 당신도 이대 총장까지 했으니까 한 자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국가교육위원장 자리 딱 아니야? 준비해. 금두꺼비로, 금거북인지 금두꺼비인지. 이런 거 있지 않았을까요? 회장과 부회장이 서로 정보나 상황 교류하잖아요. 어, 저는 충분히 그러고도 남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만 좀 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아, 지금 대한민국 국가조찬기도회 임원들 명단입니다. 아, 검색하면 나오는데 회장 이봉관, 아, 서희그룹 회장 말씀드렸고 명예회장 박성철 신혼그룹 회장입니다. 삼백억대 사기 파산 회생 혐의로 징역형이고요. 부회장 이배용 건너뛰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사 안창호 지금 국가인권위원장입니다. 안창호 국가인권위원장 별 더 덧붙이는 얘기 하지 않겠습니다. 이사 김성규 장로 호반그룹 회장입니다. 편법 승계 의혹 공정거래위원회 과징금 육백팔억 부과됐습니다. 자, 여기 또 있습니다. 이사 유병진 장로 명지대학교 총장입니다. 명지대 재정파산 책임 논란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권모세 장로 아일랜드 씨씨 회장입니다. 아들 불법 성관계 영상 촬영 혐의 강제 종교활동 논란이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조찬기도회 국회 조찬기도회 회장이 있습니다. 윤상현 국민의힘 의원입니다.
몇몇 보면 아시겠죠? 윤건희 정권 하에서 이들이 어, 죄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죄가 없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어, 뭐 혹자는 죄 있는 사람이 교회 간다라는 말을 합니다만 이들이 국가조찬위원회에 임원을 하면서 매관매직, 본인의 잘못된 범죄 행각에 대해서 덮어주고 무마하기 위해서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봉관, 어, 이배용만 이랬겠습니까? 저는 이참에 국가조찬위원회에 임원들 있지 않습니까? 싹 다 특검에서 조사해야 된다고 봅니다. 아, 좀 씁쓸한 얘기긴 합니다. 씁쓸한 얘기인데요. 아, 참 슬픈 얘기죠. 어, 거듭 말씀드립니다. 국가조찬위원회 어, 이제 해체를 해야 된다. 해산하라고 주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국가조찬위원회가 아니라요. 국가매관매직 기도회가 됐습니다. 매관매직 기도회예요. 국가조찬기도회가 아니라 매관매직 기도회, 국가매관매직 기도회가 됐습니다. 예수님 팔아가지고 지금 독재 정권 찬양하고 미화하고 충성맹세하고 윤건희 정권 와서 매관매직까지 하는 그 통로가 됐습니다. 이런 조직 대한민국 좀먹는 조직입니다.